일석이조. 동시에 두 가지 이득을 보다. 얼굴 포인트 3대 요소, 동시에 입체감을 불어넣다. 3D T존. 얼굴의 중심을 이루는 코, 코를 중심으로 이어지는 눈매, 눈매에서 이어지는 이마까지 얼굴 인상을 결정짓는 구역, T존. T존이 살아야 얼굴이 산다. 티안의 진단과 처방으로 이상적인 옆라인을 완성하라. 눈, 작고 답답했던 눈매를 시원하게. 이마, 납작했던 이마에서 볼륨을 넣어 동그랗게. 코, 콧대와 코끝을 살려 오똑하게. 얼굴형과 비율을 고려하는 티안의 3D T존은 생기 있는 인상, 동안 효과, 또렷한 이목구비, 작은 얼굴 효과. 한 번의 수술로 모두 만족. 입체감이 살아있는 자체 발광 하이라이트. 미세한 차이가 만드는 입체감의 차이. T존 라인을 만들다.